화창한 날씨와 살랑살랑 부는 바람이 우리의 기분까지 좋게 합니다. 푸른 바다와 산, 별처럼 노란 꽃이 어우러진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곳. 백발 노부부의 진한 수선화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공곶이로 가보겠습니다. 거제의 공곶이는 산비탈 아래 일궈진 꽃의 바다, 봄의 여신 수선화를 만날 수 있습니다. 백발의 노부부가 진한 향기 가득 머금은 하얀 수선화와 보라색 아이리스 꽃 한아름을 안고 나옵니다. 꽃을 안고 나오는 노부부의 얼굴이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무인 판매대에 가지런히 놓인 꽃들, 그리고 다양한 식물들이 앙증맞게 놓여 있습니다. 할아버지는 이 꽃을 안고 가는 사람들에게 공곶이와 수선화 향기를 오래도록 남겨주고 싶은 마음이 가득해 보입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는 어디를 가시는 길일까요? 숲속 지킴이처럼 걸어오시는 두 분의 얼굴에 설렘이 가득해 보입니다. 공곶이를 한 바퀴 둘러보시려고 길을 나선 것입니다. 농원 어디든지 데려다주는 모노레일은 할머니의 특급 자가용이죠. 오늘은 깊어가는 봄을 더 느끼기 위해 산 정상으로 올라가 봅니다.
팔경 아이가. 바람이 안 더.
다 알지 뭐.
응? 있어.
알지요. 바람이 안 더.
여기 학동, 몽돌 해수욕장, 여기 구지라 해수욕장, 여기 거저 팔경이, 팔경 중에 오경이 여기 안에 다 있는 거라.
정상에서 내려다보는 공곶이는 노부부의 삶이 담겨있는 놀이터와 같은 곳입니다. 파르파르 피어나는 어린 나뭇잎, 수줍게 올라오는 초록의 새싹, 그리고 멀리 보이는 노란 수선화 물결. 할아버지 눈에는 사랑스럽기만 한가 봅니다. 저 멀리 바다 건너 보이는 거제의 아름다운 경치가 마음까지 시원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정상에서 내려오면 작은 찻집이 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는 이곳에 들리셔서 차 한잔 하시고 쉬었다 가시곤 합니다.
할머니가 가리키는 곳은 어디일까요? 그곳은 바로 공곶이로 연결해주는 동백 터널입니다. 지금은 꽃이 다 떨어지고 잎만 있어요. 꽃과 나무를 심기 위해 비탈진 산을 일구면서 나온 돌들을 하나하나 옮겨서 할아버지가 직접 쌓은 삼백여 개의 돌로 이뤄진 계단이에요. 마치 신비로운 세계로 인도하듯이 길게 뻗은 계단이 신기하고 놀랍기만 합니다. 차 한 잔으로 시원함을 달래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집으로 가시는데 한번 따라가 볼까요? 방 안 가득 놓인 꽃들의 향기가 코끝을 간지럽힙니다. 이 꽃들이 바로 할아버지의 놀이가 되죠. 관광객들을 위해 한 다발 한 다발 포장을 하시는 일입니다. 포장하시는 할아버지의 얼굴에 미소가 가득합니다.
부산에 볼일에서 갔는데
예.
그 농약 뭐 씨앗 이런 파는 가게를 지나다가 혹시나 뭐 필요한 게 있을까 해서 이제 가게에 들렸는 거 보니까 뭐 씨앗뿐 아니라 뭐 꽃씨도 있고.
예. 예. 오십이 년 전에 부산의 어느 씨앗 파는 가게에서 알게 된 뿌리 식물이 좋아 수선화를 심다 보니 지금은 노란 수선화와 향이 진한 하얀 수선화가 공곶이 봄을 가득 느끼게 해준다고 해요.
뿅뽕! <laughs> 당신 사랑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거 선물, 선물입니다.
아이고, 육십 몇 년 만에 이거 받아보네.
백발의 노부부에게 수선화는 진한 사랑인 것을 느낄 수 있어요. 만 육천 제곱미터의 산비탈을 일궈서 수선화를 비롯해 꽃과 동백나무, 종려나무 등 오십여 종의 꽃과 나무들이 자라고 있는 자연농원입니다. 이 모든 농장을 두 분에서 가꾸셨다니 정말 놀랍고 대단한 마음이 듭니다. 하루도 거르지 않고 농장 가꾸는 모습을 보니 아름다운 자연에 펼쳐진 수선화를 그냥 보는 게 아니었구나 하며 두 분의 정성이 느껴집니다. 여기 큰 바위가 있어요. 이 바위는 원래 바다 안에 있던 바위인데 태풍 매미 때 여기까지 굴러왔다고 해서 매미바위라고 해요. 그리고 주변에 길게 몽돌 도담이 이어져 있는데 멋스러운 풍경이기도 하지만 바람과 파도를 막기 위해 몽돌을 하나하나 주어 이렇게 쌓다 보니 길다란 돌담길이 되었답니다. 돌담길을 따라 걸어보는 몽돌 해변 파란 바다가 시원하게 펼쳐지는 공곶이가 더 아름답게 보여요.
오래전 시작된 바다끝 산비탈을 홀로 일구고 꽃과 나무를 심었던 공곶이. 그 덕에 공곶이는 꽃과 초록이 풍성한 낙원으로 다시 태어났죠. 사랑과 정성으로 화사한 봄을 선사해주는 아름다운 백발의 노부부가 있기에 오늘도 그들의 낙원이 아름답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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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데.
할아버지 할머니는 함께라서 오늘도 행복합니다.